안녕하십니까, BJ밀크입니다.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 지금 버디파이트 드래곤 대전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카드 대전, 그 카드 방송 많이 한다고. 잘 안 보이나. 버디레어, 궁궁레어, 조기 지레어, 기지레어, 레어 3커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영상 있고, 아모나이트 가고일, 폭염의 군주, 용기사 레보나지스, 디스트럭션, 마계 교사빈 구시, 레어네요. 근데 그렇게 좋진 않고, 전지 격돌참, 건너로드 스트라디바리우스, 퀵서먼. 근데 다 어려워요. 버디파이트 이름. 자, 또 개봉합시다. 비상용 실피드, 악마 마에스트로 마틴, 라테일 실드 대건, 버닝 대거. 아, 이거 용의 봉인, 용의 봉인, 레어, 창구룡 가구, 대결의 규정, 마계 데스 메탈 발베보. 아, 네, 이렇게 나왔는데, 아, 실망이다. 먹고, 이게 제 덱입니다. 저번 방송 때 보여드렸죠. 아, 저는 날린 건가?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J밀크였습니다. 에이씨.